자, 이제 주목 이 기업으로 넘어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빅테크 기업들은 뭐 실적이나 뭐 시장 이야기로 많이 했으니까 오늘은 다른 쪽으로 보자고요. 네, 이겁니다. <laughs> 네, 도넛 프랜차이즈 운영 기업이죠. 크리스피 크림입니다. 오늘 주가 이 점 사 퍼센트 올랐습니다. HSBC의 소라브 다가라는 애널리스트가요, 요 투자 의견을 보유에서 매수로 높였습니다. 목표 주가 십사 달러 제시를 했고, 그래서 추가 상승 여력 거의 뭐 이십칠 퍼센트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리스피가 인섬니아 쿠키라는 이 따뜻한 쿠키를 배달하는 뭐 제과점 체인인데 여기를 보유하고 있거든요. 이천십팔 년부터. 근데 요거 이제 작년부터 매각 검토한다라고 했는데 요게 조금 더 구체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 되게 잘했다라고 하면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는 거거든요. 자, 그 내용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크게 두 가지 촉매제가 있다고 했는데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던 그 인섬니아 쿠키 지분 매각입니다. 자, 이야기를 제가 또 설명해드리자면 이게 한국에는 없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설명이 필요한데 이게 따뜻한 쿠키를 배달하는 기업으로 유명한 제과점 체인이고 뭐 우유도 같이 배달을 해주고 이게 그 대학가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하는 학생들을 타겟으로 만들었던 거라고 해요. 근데 이게 잘 되면서 이제 커지고 그러다 이제 이천십팔 년에 크리스피 크림이 이 기업을 인수를 한 건데 주로 이제 대학가에 있는 제과점인 것 같아요. 근데 작년 시월에 처음 이제 매각을 검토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도넛 사업에 우리는 더 집중을 할 거야 라는 거였는데 요 애널은 이거 되게 잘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일단 지분 매각을 하는데 이천십팔 년에 인수한 가격이 있을 거 아니에요. 거기에 거의 두 배 가격 정도로 어, 판매할 가능성 전망을 하고 있고 그렇게 되면 회사에 돈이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회사의 펀더멘털이 좀 강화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재무 레버리지의 균형, 그러니까 뭐 어떤 부채나 이런 부분들이 어느 정도 균형감 있게 좀 낮아진다라는 걸 거고요. 그리고 마진도 개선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맥도널드와의 협력을 강화하고 있는 부분인데 지난 삼월에 맥도널드 매장에서 이제 우리 크리스 오타네요. 크리피스가 아니라 <laughs> 크리스피 도넛을 판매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었는데 저것도 어, 너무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전 이거는 이제 요 보고서 말고 다른 보고서에 있던 내용인데 이게 무슨 의미가 있냐면 뭐 크리스피 자체적으로도 매장을 높일 수가 있지만 맥도날드는 사실 없는 곳이 없잖아요. 거기에서 크리스피 도넛을 판매하면 어, 실질적으로 큰 효과를 누릴 수 있죠. 그죠? 그리고 매장을 우리가 직접 투자해서 하지 않아도 될 정도도 되고 여기저기 고객들에게 접근성을 높여주는 역할도 하게 될 거고. 그런데 크리스피가 우리는 다 알잖아요. 피디님도 알잖아요. 그죠? 근데 십 대들은 잘 모른대요.
그치? 자꾸 저도 침 나오는데. 미국의 십 대들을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 거인 것 같은데 십 대들은 요 브랜드를 잘 모른대요. 우리는 당연히 다 아는데. 그래서 맥도널드 매장에 진입하는 게 그런 측면에 있어서도 큰 의미가 있다라는 평가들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뭐 저건 좋은 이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뉴스가 모아지면서 이건 매우 좋다라고 요 애널은 보는데요. 먼저 첫 번째는 아까 이야기했듯이 잠재적으로 부채가 감소하면서 운영 전망, 이 기업의 어떤 비즈니스 활동, 이 전망을 더 긍정적으로 개선시킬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신선한 도넛 판매와 유통이라는 핵심 사업에 요 크리스피가 집중할 수 있다. 그거 매우 좋은 전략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뭐 같은 내용일 것 같은데 사업이 단순화되고 있고 핵심 hub and spoke 모델을 강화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저 hub and spoke는 우리 자전거 바퀴 그림을 생각하시면 된대요. 그래서 중앙에 이렇게 있고 이렇게 다 빗살 무늬로 해가지고 하는 건데, 그 핵심 사업을 중심으로 이렇게, 이렇게 가지를 쳐나가는 뭐 그런 비즈니스 전략 모델, 뭐 요게 강화되고 있고, 그러면 오히려 효과를 더 낼 수 있다라는 점에서 이 두 가지는 다 너무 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도넛에 집중하고 맥도날드와 협력 강화하는 것도 요 가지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더욱더 이런 전략들을 펼칠 수 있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은 요 내용들 봤을 때는 그냥 그런가 보다 했는데, 저는 차트 보면서 아, 약간 좀 마음이 가더라고요. 이게 최근 오 년 동안의 어, 크리스피의 차트거든요. 얘들은 약간 규칙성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뭐 어떤 특정 기업들처럼 막 우상향하는 기업도 아니고, 뭐 우상향하다가 꺾이는 것도 아니라 뭐 우하향하는 기업도 아니에요. 얘네는 보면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올랐다가 떨어졌다가 약간 그런 패턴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죠? 근데 지금은 보면 뭔가 밑에 있잖아요. <laughs> 그죠? 그래서 뭔가 그런 모멘텀들을 제외하더라도 야, 그동안의 주가 패턴을 보면 이제 또 반등할 때가 된 것 같다라는 그런 모양인 것 같죠. 그죠? 그래서 관심이 좀 갔는데 작년에 사십육 퍼센트 빠졌고 올해 이십칠 퍼센트 빠졌습니다. 네, 괜찮아 보여요. 자, 월가 애널 열 명 중에 여덟 명, 팔십 퍼센트가 매수 의견 제시를 하고 있고요. 평균 목표 주가가, 얘들은 목표 주가가 되게 괜찮습니다. 현재 주가가 십일 달러 수준이잖아요. 근데 목표가 최고가가 이십 달러이고요. 최저가가 십이 달러입니다. 그러니까 월가에서는 전반적으로 되게 뭐 지금 매우 저평가됐다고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 목표 주가가 십육 달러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HSBC가 중립에서 매수를 높이면서 목표가 십사 달러 유지를 하고 있는데 되게 보수적으로 본 애널의 평가가 우리가 오늘 이야기했던 그런 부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괜찮죠. 그래서 지금 추가 상승 여력 평균적으로 한 사십팔 퍼센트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저, 어, 저 원래 이런 거 잘 안 보는데 좀 관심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보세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의견도 남겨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